안녕하세요. 3분 태극권 박하균입니다. 오늘은 소금타 혹은 소금나, 태극권의 초식 중에 하나죠. 이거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원리를 한참 얘기하다가 갑자기 초식으로 툭 튀었죠. 근데 생각나는 대로 <laughs> 얘기하는 거니까 그런지 아시고, 태극권 소금타 동작은 노가 1로에, 그러니까 진장가 1로에 있죠. 그리고 이게 이제 소금타, 그러니까 타격으로도 사용될 수 있고, 나, 금나, 그러니까 관절기 같은 걸로 사용될 수도 있다. 이름 속에 이미 그 함의가 들어있죠. 금이라는 말에 소자는 작다, 크게 안 하고 작게, 그런 의미도 담을 수 있겠죠. 동작 자체가 조금 작긴 해요. <laughs> 관절기 동작이 태극권 진장과 일로만 하더라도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여러 가지 금나의 방법들, 그러니까 호심권, 주저추, 그 외에도 다양한 것들을 응용해 볼 수 있는데, 그것들을 한데 묶어서 약간은 길게 보여주고 있죠. 이 소금 다 한 동작에. 자, 동작을 보시면 역시나 하체는 안 나오지만 그러려니 하세요. 자, 엄수경추에서 열경, 다음에 풀어나가면서 저어주고 한 다음에 발, 여기까지가 소금타 동작이죠. 타격 같은 경우는 그죠? 끌어와서 하 한 다음에 이렇게 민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
그리고 기본적으로 금나 동작이라고 했죠. 이렇게 당기다가 상대가 잡았어요. 잡았어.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잡았어. 잡았으면 몸 전체를 움직여서 화 하는 순간에 상대가 놓을 수도 있죠. <laughs> 안 놓게 하는 것도 기술이지만 어쨌든 놨을 때 혹은 내가 놓쳤을 때 바로 타격으로 상대의 중심을 갈 수가 있고, 금나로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. 그걸 뭐 다 일일이 여기서 나열한다는 거는 사실 웃긴 일이고, 뭐 상대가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시간 길게 잡고 해볼 수도 있겠죠. 큰 직접 수련을 할 때는 당연히 해보는 게 좋겠지만 그렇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. <laughs> 자, 중요한 거는 모든 태극권은 점, 청, 화, 발이에요. 달라붙어서 듣고 화경에서 상대를 굳힌 다음에 발, 치든 꺾든. 자, 상대가 나를 잡았다. 그럼 이미 점은 이미 해결됐죠. 상대가 먼저 나한테 달라붙었으니까. 그 다음에 상대를 들어요. 상대의 힘이 어떤 식으로, 에너지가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작동하는가를 보고 그 상태에서 화 하면서 손목을 화가 단전에서도 일어나고 손목에서도 일어나고 상대의 손목을 딱 잡을 수 있게 돼요. 오른손으로. 그리고 이거를 발해서 바로 꺾어버릴 수도 있어요. 인대를 <laughs> 잡아 족치는 거죠. 바로 손목을 꺾어버릴 수도 있고 상대의 팔이 이렇게 들어와 있겠죠. 여기다 지레에 걸쳐가지고 꺾을 수도 있고, 더 견고하게 하고 싶다. 잡고 잡고 <laughs> 그냥 잡고 걸쳐놓고 꺾어버릴 수도 있고, 손의 힘으로 꺾는 게 아닙니다. 손의 근육의 힘으로 꺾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안 돼요. 뭐 태극권의 일반적인 얘기죠. 자, 여기서 악력이 중요해지는 거예요. 악력기를 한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몸의 자세 반사를 손목에서도 혹은 손아귀에서도 일으킬 수 있어요. 연습하시다 보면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악력은 아주 강해집니다. 그래서 상대가 나의 왼손을 잡든 오른손 꺾으면 되죠. 오른손을 잡든 오른손 잡았을 때 휘 감아서 꺾으면 되죠. 상대가 뒤로 빠진다. 쫓아가서 손목을 꺾으면 되고, 상대가 달라붙는다. 우리가 가까워졌다. 그러면은 팔꿈치나 어깨를 잡고 어깨를 상대의 손목에게 어깨를 잡고 꺾을 수도 있어요. 상대가 두 손, 내 손 두 개 다 잡았다. 뿌리치고 밀든 꺾든 알아서 하면 되고. 이렇게 복잡하게 할 것도 없어요, 사실은. 왜냐하면은 상대가 일단 잡히면 상대에게 중력을 실으면 그냥 다치게 돼 있어요. 손목을 못 쓰게 되죠. 다시 봅시다. 설명을 듣고 움직임에서 내쉬면서 쫓아가는 동작이기도 해요. 고생하셨습니다.